네, 여러분들은 아름다운 로스 산토스를 보고 계십니다. 네, 엘에스피디 now hiring, short career, long retirement, full pension, free gun. 약간 <laughs> free gun 보니까 그거 생각나네. 지티에이 포에서 free mustard. 아, GTA 사 복귀해야 되는데 아 이게 잘 안되네요. 뭐 어쨌거나 네, 일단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iPC입니다. 자, GTA five 경찰 모드 시즌 쓰리 그 이백사십팔 편 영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Units respond code three. We have a Grand Theft Auto.
<clears throat> 아가씨는 아무것도 못 봤습니다. 아시겠죠? <laughs> 그래요? 자, 오늘은 말이죠, 기아 쏘렌토가 되겠는데, 예, 이 차량은 어, 완전 최신까지는 아니고, 아 최신 맞구나. 예, 죄송합니다. 예, 최신 모델이고, 예, 포더블유디, 예, 사륜구동 쏘렌토 기아. 지금은 기아 로고가 바뀌었죠? 네, 이거 이 로고가 아니죠? 약간 케이엔 뭐 느낌. 자, 실제로 그 카니발 그 케이엔 로고가 적혀있는 어, 그 차량을 실제로 봤습니다. 그것도 북미에서 말이죠. 근데 어 나쁘지 않고, 예, 그 카니발도 약간 쏘렌토처럼 이런 느낌 나잖아요. 예, 물론 조금 다르겠지만 이렇게 부품 하나로 이렇게 통일성이 좀 있게 보이는 그런 디자인이라서 어, 개인적으로는 좀 멋있게 보였어요. 그래요. 갑시다. Let's go. 턱. 오, daylight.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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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에, 오, 잠깐만, 이거 뭐지? Vehicle. 아, vehicle이래. 뭐더라 이게? 어, 그래픽이었나? Night vision. 아, 여기 있다. 블랙아웃. 자, 이거 보시면은 저도 지금 처음 봅니다. 안에는 전화, 어, 음악, map, 메시지, now playing, 그다음 기아, 뭐 기아는 뭐 앱이 따로 있겠죠. 뭐, 뭐 블랙박스 조절하거나 뭐 그런 거, 팟캐스트, 오디오북, 캘린더, 세팅, 뭐 그렇게 돼 있고요. 맞 그럽니다. 알죠? 네, 참고로 예, 이 차량은 네, 곰지님이 만들어 주셨습니다. 예, 제공해 주셨고, 그 다음에 판다님이 이런 식으로 경광등을 예, 달아주셨습니다. 예, 감사하고요. 예, 아무래도 이 경광등은 그 기아 그 뭐냐 스팅어 했을 때랑 비슷하죠. 네, 아마 룰루랄라님 거를 어, 이렇게 도용해서, 아 뭐래 <laughs> 예, 농담이고요. 예, 그렇게 해서 아마 다신 것 같아요. 예, 판다님 감사합니다. 한국 가면은 제가 마시는 것도 마시는 거지만 <clears throat> 좋은 하드웨어를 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래요. 자, 갑시다. Let's go. 어, 아, 일로 가지 말까? 아, 일로, 일로 갈까? 여기는 차로 밀어야 돼요. 예, 그러면 다 긁히니까 네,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Nice. Nice. Smooth하게. 예전에 로지텍 그 지 이십구 휠로 예, 그때 부드럽게 막 턴을 하면서 예, 엑셀을 줬는데 문제가 약간 좀 유로트럭하고 다르게 이 삼 인칭을 했을 때 어 뭐야 이거 이 차 왜 이래? 불이 위에 있어? 어떠? 아, 헥스네. 어, 어쨌거나 유로트럭은 핸들을 꺾으면은 그 지연 시간이라고 해야 되나? 그게 나, 낮아요. 네, 그래서 꺾으면 바로 꺾이는데 지티에이는 늦게 꺾여요. 예, 조금은 그 렉이 있습니다. 렉이라고 해야 되나? 지연 시간. 예, 정확하게 지연 시간이죠. 지연 시간이 좀 있어가지고 핸들을 사용하면 좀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냥 쓰겠습니다. 아, 저, 저기 그냥 쓰겠다 이래. 안 쓰고, 네, 그냥 키보드 쓰겠습니다. 오케이. 교차로에서 변경하면 안 된다, 안 될 건데, 예. 나 깜빡 왜 놓고 이제? 이거 퀀텀 V 그 그래픽 나빠 보이진 않죠? 예, 그 내추럴 비전 이보블보다는 어, 조금 덜한 부분도 있어요. 특히 텍스처 같은 거. 예, 하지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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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Attention all units, we've got a two eleven at uh, Little Seoul R O N station.
Robbery?
Respond code three.
네, 요식을 건너뛰고 저는 저 차를 좀 예의주시할게요. 저는 다른 형님한테 맡기고. 그러려고 암행 차량 탄 거 아니니까. 안 가. 딴짓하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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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어, 어, 폴리스?
Citizens reporting a two eleven at uh, Strawberry twenty-four seven Market.
뭔데? 아, 아니지.
Units respond code three.
어, 이, 이 차. 어, 저 차를 잡을까? 이 차를 잡을까? 이 차를 잡자. 오케이, nice. 자, 잠깐만요. <laughs> 어, 저 차 운 좋네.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나 이 차 말고 이 앞차를 먼저 땡기고. 저 왜 저래? 뭐야? 엥? 아, 진짜. 근데 이, 왜, 이 형님 왜 안 가지? 일단 내려볼게요. 아씨, stop. 멈춰. 오! 오! 일로와. 자, 이상 봐드리고. 아저씨 일로와.
We have a police transport requesting escort in Pacific Bluff.
멈추란데. 뭐, 뭐라고? 이 아주머니 욕하시는데? 당기니까.
옆으로 차 세우세요. 됐죠? 오케이, 잠깐만요. 아, 내 모자 이거 힐하면은 되나? 힐하면 생기나? 어, 뭐야? 어어? 아, 빨리 타 뭐해? 느리느릿해.
Backup required in, uh, Backlot City.
역시 뭔가 있었어. 어? 운전 실력이 좋진 않구만. Get out of car. 어, 뭐야? 어, 내리네? 어딜? 빨리 엎드리시오. 어, 뭐야, 뭐야, 뭐야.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도망가는 거지? 알 수 없네. 혹시 약물 복용했나? 근데 이거 하려면은 그 잠깐만 있어봐.
Assistance required in Rockford Hills.
뭔 소리야? 뭐 누가 꼭 누가 비명을 지른데? 잠시만요. 차를 한번 아, 일단 사이렌 끄자. 꺼주고. 어, 뭐야? 살았어. 어, 뭐야? 얘 아주머니 뭐야? 아, 차량 한번 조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있을 거야. 어, 없네. 어? 맥북 프로 이거 가져갈까? 아, 고민된다. 요새 맥북이 좀 다른 라인을 타면서 예, 좀 아쉽죠. 저는 개인적으로 아쉽습니다. 어, 뭐야? 아, 깜짝. 에? 됐죠? 오케이. 됐고, 오, 케이 나인 이거 견해 주시고, 어, tow truck.
Tow truck.
어, 누님 오셨네?
Assistance required in, uh, Rockford Hills.
아, 이미 데려가셨죠? 데려갔죠? 예. 그러면 뭐 미안해요. <laughs> 됐죠? 오케이, 됐어. 가끔씩 이 그래픽 모드가 약간의 버그가 있습니다. 저기 보시면은 저 신호등 쪽에 뭐 뭐라고? 뒤에서 말한 건가? 쏘렌토 멋있죠? 예? 참고로 옆에 누님 있습니다. 예, <laughs> 반갑습니다. 어머나, 저기 혹시 저, 저, 아, 아, 뭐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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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laughs> 뭐라고 권총 꺼냈어. 미안합니다. 어, 앞에 스팅어, 뭐, 뭐야?
All units, we've got shots fired at an officer in, uh, Del Perro, code ninety-nine.
Shots fire?
All units respond.
Let's get it. 코드 구십구. All unit respawn. 어딨어? 아, 밑에야?
Officer down. Reloading. 중요부. 아, 아, 어우! 땡겨? 잘했나? Reloading.
What did you think was gonna happen?
다 처리했죠? 어, 또 여기 경찰 막고 있네. 야, 지인데 이거. 오, yes. 뭐하는 사람들이야 이거? 공사하는 사람들인데? 인테리어? 쪽에? 맞나? 아, 차에 뭐가 있는데 또. 아이고, 경찰 한, 아이고, 너클, 아이고, 뭐 많네. 뭐 근데 그렇게 뭐 뭐해? 빨리 움직여. 빨리. 형님 살아나시오.
Ambulance.
아, 누님이구나.
Assistance required in Del Perro.
미안합니다. 아이고. 어, 이건 살아있다. 이거 움직인다. 아, 이거 안되나? 이키? 어, 안되네. 아, 이런. 이거 돼? 된다. 오는 동안 제가 진짜 한번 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급차 왔죠? 오케이. 어? 축축. 빨리 살아나시오. 순간 구급대원 모든 줄. <laughs> 아! 아이고. 야, 구급차 빨리 와! 어디 갔어? 에? 아, 위로 올라왔어? 아, 이런 에이아이들. 이거 안 돼? 이, 이 사람 안, 아, 되구나. 오케이. 살아나시오. 이거 스크립트 업데이트를 한번 해야겠는데. 물론 제가 말고 제작자가 말이죠. 살아나나? Please. 아유, 하나 더 불러.
Ambulance. Assistance required in Del Perro.
아, 아이고, 두 분 다 돌아가셨네요. 아, 구급차 빨리 와! 뭐 하는 거야? 자식아! 경찰, 어, 뭐야, 튕겼어. 와, 이 사람 발로 차니까 게임 튕겨버리네. 아, 그럼 잠깐만요, 여러분들. 순찰하, 뭐야? 어, 저 전투기질 하네. 오, 여기서 순찰을 시작해가지고 달려왔다가, 네, 결국에는 잔쿠도까지. 아, 지금은 잔쿠도 지났죠? 예, 지나가고 있죠? 여기까지 왔네요. 가져볼까? 오, 모터사이클? 에이, 로스트. 자, 경찰차가 있고요. 오, 어, 이런 광경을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여기 원래 사람이 있었나? 원래 어, 없었지 않았나? 어, 여기 다 폭주족 로스 맞죠? 예, 로스 맞네요. 어? 아싸? 되나? 아, 안되네. 아이고. 에헴, 아무, 아무 문제 없죠? <laughs> 네, 그래요? 아, 여기 좀 무섭다. 빠지겠습니다. 네, 형님들 혹시 뭐 백업? 아, 치고 싶다. 아, 뭐래. <laughs> Wait, what?
We have a person with a firearm, a criminal resisting arrest in North Chumash.
Person from Caller say people in the back of the vehicle matching uh, match the description of missing people. 납치야? Possible missing person found. 실종된 사람을 지금 찾았다고 그러는데 뭐야? 도망간다. 어! 뭐 서로 친한 척하고 레이스를 하자고? <clears throat> 그래요? 이상한데? 어, 갑자기 시작된 오프로드. <laughs> 이리 오시오. 오, yes. 오, 드리프트 잘하는데. 오, 한두 번 해본 솜씨 아니야. 오, 헬멧. 근데 왜 저 사람들은 헬멧을 안 쓰지? 오프로드 하는 사람들 다 그래요. 아무도 안 와. 백업. 우와.
Assistance needed in Rattown Canyon.
오, yes. 오, 쏘렌토. 한번 밀어볼게요. Nice. 밟아. 오오오. 아유, 오, 야. 아이야.
Get out car. 어쩌 내 차 박. 아야야야. 어, 아, 야, 아. 아이씨, 싸버린다. 아, 뭐래? 어? 뭐야? 총 쏜대? 뭐야? 우리 둘이야? 아, 내 범퍼. 오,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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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왜 저래? 총 쏴? 아까 소리 나던데. 빨리 오시오.
Backup required in Mount Chiliad.
어, 지금이다. Yes. 따 자식아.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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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Nice. 어이? 이거를? 어쭈? 이, 뭐, 이사 뭐야? Suspect vehicle crashed. 어, 안 보여. 아, 여기 있다. 세 명이야? 아, 아니지. 이 누가 이거? 아, 경찰 아니야? 일로와. 어, 쏘렌토 쳐라. 아유, 아유, 아유. 어디서 났어? 뭐야? 귀신이야? <laughs> 다들 뛰어가고 있어. <laughs> 누가 보면은 경찰 훈련한 줄 알겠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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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 내려? 내려, 내려, 내려. 어, 어, 아. 야, 날 치고 그냥 가버리네. 어, 어, 어디가, 어, 어디가? 안 되겠다. 빌릴게요. 근데 이 차 어디서 났대? 나와. 흥아! 동물 친구들 나오세요. 아, 동물이 쳐주지. 음. 어디 그래 가십니까? 어디가? 어, 어, 엄마 토끼, 엄마 토끼. 그만 가시지. 끝났다. 깜빵 가자. 빵인데 이제 깜이란 빵이 있죠. 깜빵. 아니 뭐래, 미안합니다. <laughs> 네, 이렇게 해서 네, 체포를 했습니다. How's 예? 갑자기? 아니 날 그렇게 쳐놓고 How's going? 예? 가시죠. 어, 뭐, 왜 안 되고? 자, 가시고 됐죠? Thanks.
Thanks. 어, 뭐야, 왜 안돼? 가시오. 됐다. 어? 아, 이거 할 때는 안돼? 자, 일단 좀 한숨을 들었으니까 이 사람이 뭘 가지고 있는지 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납치범이죠? 일종의 피스톨, handcuff. 이거 봐, 납치하기 딱 좋은 물건들을 가지고 있네. 캔디바는 왜 가지고 있는 거야? 설마 아동 납치까지 하려고? 다시 제가 있던 차로 네, 돌아왔는데 아마 이 납치에 아, 아 잠깐만, 납치자는 못 들어왔어. 아, 여기 있다. 안에 있나? 어, 있다. 어이구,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아니, 뭐해? 아니, 아, 타볼까? 저기 반갑습니다. 아따, 무시 차량이네. 이거 어떻게 대기하지? <laughs> 됐다. Wait there. 됐죠? 어이, 아이, 아이, 뭐해? 됐다.
May I see some I D, please?
May I see some I D, please?
Thanks.
Thanks. Martin Mac. 어, 그럼 이 사람을 제가 구급차 불러드릴게요. 혹시나 해서. 에? 아니, 앰뷸런스 뭐야, 왜 바뀌었어? 아! 아, 그럼 뭐, 뭐 택시 타고 가셔야 되고, 어, 그렇게 급한 거 아니니까. 어, 뭐야, 여기 있다. 어? Why are you running? 그 밍 있죠? Why are you running? 이거 아니, 이건가? 아, 이거, 이거지? I'm police officer. I'm here to help you and you're safe now. My name is real. 어? My real name is 저거. 에? 야, 뭔 소리야? 제 실제 이름은 베일리. They took me forever. 어, 아이고. I don't even know how long. 그러니까 얼마나 납치된. 아, 아닌데? 뭐야? 아, 맞는데? 아, 맞네. 오케이, 이제 제가 보내드렸고 택시 타고. 원래 구급차 불렀는데 제가 이게 버그 걸려가지고 갑자기 택시 바뀌었네요. They gave me this fake I D. They were going to give me away. 뭔 소리야? 이 사람이 범인 아닌데? 얘 누구지? 아, 맞구나. 이름, 이름 바뀐 거구나. 아, 미안합니다. 착각했네요. 오케이. 네, 이렇게 해서 사건은 해결됐습니다. 됐죠? 오케이, 끝. 자, 팔레이토 베이 지역으로 네, 진입 중입니다. 지금 석양이 지고 있습니다. 석양이 진다. 지금 앞에 차가 많은데 앞에 경찰 형님 계시고, 그리고 트럭이 좀 늦게 가네요. 뭐 그럴 수 있겠죠. 무거우니까. 아, 근데 이거 너무 느린데? <laughs> 원래 한 사십, 오십으로 가지 않나요, 여기서는? 아유, 막힌다. 어, 뭐야, 뒤에 경찰이야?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앞에는 일반 경찰, 뒤에는 경찰 오토바이 맞죠? 어휴, 가운데는 암행. 아저씨 너무 늦게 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진짜? 좀 심한데? 이렇게 하면은 걸리는 거죠, 형님한테. 하지만 왜냐? 솔직히 하는 게 아니, 아닙니다. 아니, 뭐 그럴 사람 볼 수 있는데 이거 하기 위해서, 안전을 위해서 늦게 가는 건 알겠는데 너무 늦게 합니다. 심하게. 아, 경찰 오토바이 맞네. 자, 반갑습니다. 아유.
May I see some I D, please?
May I see some I D, please?
Thanks.
Thanks. 오케이. 네, 너무 느리게 가서 네, 한번 잡아봤습니다. 자, 한번 검색해보고 믹서 투, 네, 딸기 믹스 쉐이크, 아니 뭐래, 아, 씨, 밀크쉐이크 맛있겠다. 어쨌거나 네, 정상이고, 네, 이 사람이 차주고, 예, 차주를 보면은 뭐야, hunting without license, fishing with expired license. 아, 이 사람은 또 그 낚시하는 거 좋아하시구나. 그리고 어이구, 체포된 적이 있네. Possession of 엠디엠에이. 이게 뭐야? 엠디엠에이가 이게 methylene dioxymeth amphe, 아유 씨, 뭐 이렇게 길어. <laughs> 메탈, 아, methylene dioxymethamphetamine. 와, 이거 씨, 이거 진짜. 예, 이게 뭐 할 때 쓰는 물질이냐면은 뇌 속에 세로토닌, 도파민, 아이고 길다 이거. 환각제, 그래 환각제, 그래 간단하게 환각제. 아이고 길다 이거. <laughs> 네, 그거를 어, 소지한 혐의로 체포되었고, 그 다음에 공무원을 어, 폭행한, 네, 그런 전과가 있네요. 어, 최근에 체포됐네. 그래요. 그러면은 일단은 어, vehicle operation, 아, 스피드가 있네. Speed between, 어, 이건 over고 under 여기 있다. Under. 궁금하다. 느리게 가면 얼마나 그 벌금을 물지. 얼마야? 안 나오네. 어, court case. 이 사람이죠? 아니 뭐 그렇게 나쁘지 않네요. 예, 너무 느리게 하는 것도 예, 그 문제입니다. 아시겠죠? 자, 뭐 일단은 그 외에는 뭐 큰 문제 없으니까 page down 됐다.
잘했죠? 오케이, 됐어. 딸깍 턱. 자, 가주시고요. 네, 고맙습니다. 오, 조심. 됐죠? 오케이. 이백사십팔 편은 네, 여기까지만 하고, 네, 내일은 이 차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제네시스 지 구십 또는 지 구십 H트랙 오 점 영 럭셔리 차 중에 럭셔리 차량 딸깍 뭐 이런 느낌. 네, 내일은 이 차량 가지고 네, 한번 또 재밌는 신고를 가지고 네, 또 여러분들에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감사하고요. 저는 또 예, 다음에 뵙겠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감사합니다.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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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봤습니까? 고급 기술 오토바이 끼-, 낑겨넣기. 어디야 시가? 이거 어려운 기술입니다. <laughs> 그냥 하다 보니까 되네. <laughs> 뭐야?